여러분, 노후의 삶을 흔드는 건 돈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있어야 할 곳에 쓰지 못하고 쓰지 말아야 할 곳에 흘려보내기 때문입니다. 평생 피땀 흘려 모은 돈, 잘못 쓰면 단 한순간에 사라집니다. 그러나 단 몇 가지 원칙만 지켜도 내 노후는 든든하고 마음은 여유로워집니다. 오늘 노후산책에서는 노후 준비를 망치는 5가지 잘못된 소비 습관을 낱낱이 짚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지갑을 지키고 삶을 든든하게 만드는 지혜. 지금부터 함께 걸어가 보시지요. 첫 번째, 보여주기식 소비, 남을 위한 돈, 나를 해치는 돈. 서울 강남에 사는 68살 김정순 어르신은 얼마 전 동창 모임에 다녀왔습니다. 오랜만에 반가운 얼굴들을 보며 웃고 대화를 나누었지만 마음 한편이 조금씩 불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저 친구는 명품 코트를 입었네. 저분은 얼마짜리 가방을 들고 다니네. 눈길이 자꾸만 그쪽으로 쏠리자 집으로 돌아와서는 결국 충동적으로 카드를 꺼내 들었습니다. 그리고 한 달 뒤 고지서에 찍힌 숫자 480만 원을 보는 순간 후회가 몰려왔습니다. 그런데 정작 동창들이 정말 부러워했던 건 그 가방이나 코트가 아니었습니다. 꾸준히 건강을 지켜서 여전히 허리가 곧은 모습, 환하게 웃는 표정, 그것이 훨씬 더 눈에 띄었던 겁니다. 결국 돈을 쓴 건 남들이 대수롭지 않게 여긴 물건이었고 정작 사람들의 마음을 끌었던 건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걸 과시적 소비라고 부릅니다. 사람은 필요해서가 아니라 남들에게 어떻게 보일까를 의식해서 지갑을 연다는 건데요. 문제는 이 과시적 소비에는 끝이 없다는 겁니다. 누군가 더 좋은 걸 사면 나도 그보다 더 좋은 걸 사고 싶어지고 결국은 지출만 늘어나고 마음은 더 허전해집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 조사에 따르면 은퇴 가구 지출 가운데 평균 17%가 사실은 없어도 되는 과시성 소비라고 합니다. 얼핏 17%면 별것 아닌 것 같지만 한 달 지출이 200만 원이라면 34만 원이 불필요하게 나간다는 얘기고요. 1년이면 400만 원이 넘고 10년이면 무려 4천만 원이 됩니다. 그 돈이면 매년 여행을 갈 수도 있고 건강검진을 꼼꼼히 받을 수도 있고 여가를 풍요롭게 보낼 수도 있겠지요. 해외의 사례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미국 시니어 커뮤니티에서 진행한 조사에선 은퇴 후 가장 후회되는 소비로 남들에게 보이기 위해 산 물건이 꼽혔습니다. 반대로 가장 행복을 주는 소비는 여행, 건강, 가족과 함께한 경험이었지요. 결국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물건이 아니라 시간과 경험에서 더 큰 만족을 느낀다는 걸 보여줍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소비 노트를 써보시길 권합니다. 한 달 지출을 기록하면서 그 옆에 이 소비가 나를 행복하게 만들었는가라고 표시해보세요. 아니요라고 적힌 지출이 많다면 바로 줄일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둘째, 물건 대신 체험에 돈을 써보세요. 가방 하나를 사는 대신 여행을 떠나거나 배우고 싶었던 취미를 시작해보는 겁니다. 물건은 시간이 지나면 낡지만 경험은 오래도록 기억 속에서 살아남습니다. 셋째, 무엇보다 자신감을 가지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거울 앞에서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나는 내 건강과 미소로 충분히 빛나는 사람이다. 결국 사람을 빛나게 하는 건 비싼 옷이 아니라 태도와 표정이니까요. 철학자 세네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난한 것은 가진 것이 적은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많이 원하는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짜 부자는 남이 알아주지 않아도 내 마음이 편한 사람입니다. 오늘 거울 앞에서 값비싼 옷이 아니라 내가 지켜온 건강과 웃음에서 품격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그것이야말로 평생 잃지 않는 나만의 명품입니다. 두 번째, 자녀와 손주에게 과도한 경제적 지원, 사랑이 짐이 될 때. 경기도 용인에 사는 72살 이정의 어르신은 두 자녀를 모두 결혼시켰습니다. 결혼자금의 전세 보증금, 손주가 태어나자 양육비까지 보탰습니다. 내가 조금만 아끼면 되지. 내가 부모인데 이 정도는 해줘야지. 이런 마음으로 기꺼이 도왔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통장은 점점 텅 비어갔습니다. 정작 본인은 무릎 수술이 시급했지만 병원비가 부족해 치료를 미루어야 했습니다. 마음은 늘 자식과 손주를 향했지만 몸은 점점 더 지쳐갔습니다. 부모라면 누구나 자녀에게 뭐든 해주고 싶은 게 당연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지원이 끝이 보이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대학교 등록금을 돕고 나면 결혼자금이 기다리고 결혼이 끝나면 손주 양육비가 이어집니다. 이렇게 계속 지갑을 열다 보면 어느새 내 노후는 비어버리고 맙니다. 실제로 한국금융연구원 조사에 따르면 60대 이후 파산한 가정의 약 40%가 과도한 자녀 지원 때문에 무너졌다고 합니다. 도움을 주려던 돈이 결국 부모의 삶을 무너뜨린 겁니다. 여러분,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지원은 자녀에게도 독이 됩니다. 부모의 돈이 계속 들어가면 자녀는 스스로 일어설 기회를 놓치게 되거든요. 경제적 자립은 늦어지고 책임감은 약해집니다. 나중에는 부모님께 죄송한 마음과 당연한 마음이 뒤섞여 관계가 불편해지기도 합니다. 결국 부모도 힘들고 자녀도 힘들어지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모로서 자녀를 돕되 내 노후를 지키는 방법, 몇 가지 원칙이 필요합니다. 첫째, 내가 먼저 서야 합니다. 항공기 안전 안내에서도 늘 이렇게 말하지요. 산소 마스크는 먼저 내가 쓰고 그 다음 아이를 돕는다고요. 부모가 먼저 안전해야 자녀도 안전합니다. 내 노후가 무너지면 결국 자녀도 불안해집니다. 둘째, 지원에는 선을 긋는 겁니다. 이 정도까지만은 내가 도와줄 수 있어. 하지만 그 이상은 어렵다. 이렇게 미리 선을 정해 두어야 합니다.
기준이 없으면 계속 요구가 이어지고 결국 서로 마음의 상처가 남습니다. 셋째, 돈보다 지혜를 물려주는 것입니다. 자녀와 손주에게 필요한 건 단순한 돈이 아니라 돈을 관리하는 방법, 스스로 설계하는 힘입니다. 부모의 지갑은 한계가 있지만 부모의 지혜는 평생을 지켜주는 자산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자식과 손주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하지만 내 삶을 다 희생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부모의 역할은 끝없이 내어주는 게 아니라 내가 건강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것이야말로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한 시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모의 가장 큰 사랑은 자식을 위해 자신을 잃지 않는 것이다. 여러분, 자녀를 사랑한다면 내 노후를 먼저 지켜주세요. 내가 든든해야 그 든든함이 자녀에게도 전해집니다. 그리고 결국 그것이 가족 모두를 지키는 길이 됩니다. 세 번째, 무리한 부동산 투자, 집은 보금자리, 투기는 짐. 부산에 사는 70살 박영호 어르신은 퇴직을 하면서 퇴직금을 모두 털어 빌라 두 채를 샀습니다. 월세 받으면서 노후를 든든하게 보내야지. 그땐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현실은 달랐습니다. 세입자가 잘 들어오지 않았고 공실은 길어졌습니다. 집을 고치느라 수리비가 들고 관리비와 세금은 꼬박꼬박 나갔습니다. 결국 빚만 늘어난 채 집은 헐값에 팔아야 했습니다. 어르신의 마음엔 씁쓸한 후회만 남았습니다. 여러분, 은퇴 후 흔히 하는 착각 중 하나가 있습니다. 집을 사두면 안전하다. 그러나 집은 단순한 자산이 아니라 세금과 관리, 대출이자를 함께 짊어지게 만드는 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젊을 때는 소득이 있으니 작은 손실쯤은 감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은퇴 이후에는 다릅니다. 고정 수입이 거의 없는 상황에서 집값의 오르내림은 그대로 생활의 직격탄이 됩니다. 최근 몇 년 사이 집값이 수천만 원, 때로는 수억 원씩 흔들리는 걸 직접 보셨을 겁니다. 누군가는 크게 벌었다고 하지만 그 뒤에는 실패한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연구팀의 조사에 따르면 노후의 주거 만족도를 결정짓는 가장 큰 요인은 집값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생활 인프라의 거리였습니다. 병원, 시장, 대중교통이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에 있는지, 이 단순한 요소가 삶의 질을 크게 바꾼다는 결과였습니다. 생각해보세요. 화려한 아파트에 살아도 병원이 멀어 불편하다면 그 집은 진짜 좋은 집일까요? 반대로 크지는 않아도 편히 걸어서 병원과 마트를 갈 수 있다면 그 집이야말로 노후에 맞는 집 아닐까요? 실제로 두 어르신의 선택은 극명히 달랐습니다. 한 분은 넓은 평수 아파트를 끝까지 고집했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계단을 오르내리기 힘들어지고 관리비와 난방비는 감당이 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집이 자랑이 아니라 짐이 되고 말았습니다. 반대로 다른 어르신은 은퇴와 동시에 작은 아파트로 옮겼습니다. 교통이 편리하고 병원이 가까운 동네였죠. 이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전엔 큰 집에 살면서도 외로웠어요. 지금은 집은 작아도 필요할 때 바로 도움을 받을 수 있어서 마음이 편합니다. 여러분, 노후의 집을 선택할 땐 몇 가지 기준이 필요합니다. 첫째, 내 몸에 맞아야 합니다. 계단이 많아 힘든 집보다 편히 드나들 수 있는 구조가 우선입니다. 둘째, 생활권이 편리해야 합니다. 병원, 시장, 은행, 버스와 지하철, 가까울수록 삶이 가벼워집니다. 셋째, 유지비를 감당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집이 크면 관리비도 큽니다. 화려함보다 지속 가능한 집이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노후에는 투자 목적의 집은 줄이고 보금자리 한 채에 집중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집은 보여주기 위한 자산이 아니라 나를 품어주는 안식처입니다. 욕심을 부리면 집은 든든한 재산이 아니라 무거운 짐이 되어버립니다. 한 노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노년의 집은 크기가 아니라 그 안에서 얼마나 편히 숨 쉬고 살 수 있느냐가 가치를 결정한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집을 선택할 때는 자랑이 아니라 삶의 편안함을 기준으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내 몸에 맞고 내 마음이 놓이는 집, 그것이야말로 노후를 위한 진짜 재산입니다. 네 번째, 필요 이상의 보험 안심이 아니라 착각. 서울에 사는 칠순내 최정자 어르신은 매달 꼬박꼬박 보험료를 냈습니다. 실손보험, 암보험, 치매보험, 그리고 자식이 권해서 든 변액보험까지 합치니 한 달에 80만 원이 넘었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준비해둬야지. 그렇게 생각했지요. 그런데 막상 병원에 갈 일이 생겼을 때 실제로 보장받는 건 거의 없었습니다. 연령 제한에 걸려 있거나 보장 범위가 이미 축소된 경우가 많았던 겁니다. 그제야 알았습니다. 보험이 나를 지켜준 게 아니라 오히려 내 지갑을 갉아먹고 있었다는 사실을요. 보험은 분명 필요합니다. 하지만 필요 이상으로 들면 안심이 아니라 착각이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보험료는 올라가고 보장 범위는 좁아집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불안하다는 이유 하나로 여러 개를 유지합니다. 이것도 필요할 것 같고 저것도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요. 하지만 여러분, 보험의 본질은 모든 위험을 막는 게 아니라 가장 큰 위험을 대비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보험 전문가들이 권하는 노후의 보험 원칙은 단순합니다. 첫째, 꼭 필요한 건 유지하되 불필요한 건 정리한다. 둘째, 지금 내 상황에 맞지 않는 보험은 과감히 해지한다. 셋째, 보장은 간단하지만 확실하게 가져간다. 그렇다면 노후에 꼭 필요한 보험은 무엇일까요? 실손보험, 간병보험, 그리고 치매보험. 이 세 가지가 기본입니다.
실손보험은 갑작스러운 병원비를, 간병보험은 돌봄이 필요할 때를, 치매보험은 장기적인 케어가 필요할 때를 대비해줍니다. 반대로 사망보장 위주의 보험이나 투자 성격이 강한 보험은 노후에 큰 의미가 없습니다. 한국소비자원 조사에 따르면 65세 이상 시니어들이 가입한 보험의 절반 가까이가 중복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결국 매달 수십만 원씩 보험료를 내면서도 실제로 보장받는 건 얼마 되지 않는 겁니다. 그 돈을 차라리 건강검진이나 예방을 위한 생활습관에 투자했다면 훨씬 현명했겠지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한 달에 50만 원을 보험료로 내면 1년에 600만 원, 10년이면 6천만 원입니다. 그런데 정작 그 돈이 필요할 때 보장받지 못한다면 그것만큼 허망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다고 보험을 다 끊으라는 건 아닙니다. 다만 내게 맞는 보험만 남기고 불필요한 건 줄이자는 겁니다. 보험은 많을수록 든든한 게 아니라 맞을수록 든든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보험은 불안해서 무작정 드는 게 아닙니다. 내 상황을 돌아보고 내 몸과 생활에 맞는 최소한의 안전망만 지켜내는 게 진짜 지혜입니다. 한 상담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보험은 인생의 모든 위험을 덮어주는 우산이 아닙니다. 대신 꼭 필요한 순간 비를 피할 수 있게 해주는 작은 그늘막일 뿐입니다. 여러분, 이제 불안 때문에 보험을 쌓아두는 게 아니라 현명한 선택으로 마음의 평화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진짜 든든한 노후의 시작입니다. 다섯 번째, 돈만 잡아먹는 고가의 취미, 즐거움이 아니라 덫. 칠순을 넘긴 김상철 어르신은 은퇴 후 친구들과 함께 골프를 시작했습니다. 몸도 움직이고 사람들도 만나고 얼마나 좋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2년이 지나고 나니 통장은 달라져 있었습니다. 골프채와 장비, 라운딩 비용, 회원권까지 즐겁자고 시작한 취미가 어느새 3천만 원 넘는 지출이 되어 있었습니다. 잠깐은 기분이 좋았지만 생활비가 부족해지면서 스트레스가 더 커졌습니다. 여러분, 노후의 취미는 삶을 풍요롭게 하는데 꼭 필요합니다. 그런데 잘못된 취미는 즐거움이 아니라 지갑만 비워가는 덫이 될 수 있습니다. 노후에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하루하루를 어떻게 채우느냐가 행복을 결정하지요. 그런데 돈이 많이 드는 취미를 선택하면 시간이 풍요로워지기는커녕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즐겁자고 시작한 일이 오히려 짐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일본의 시니어 잡지 노인생활백서에서도 이런 조사가 있었습니다. 노후의 행복을 크게 높이는 취미일수록 돈이 적게 든다고요. 산책, 독서, 글쓰기, 텃밭 가꾸기, 봉사활동 같은 것들입니다. 반대로 장비와 비용이 많이 필요한 취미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결국 지갑이 버텨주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서울 마포구에 사는 70대 김영숙 어르신은 은퇴 후 봉사활동을 취미로 삼았습니다.
한 달에 드는 건 교통비 몇만 원 정도. 그런데 어르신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을 만나고 누군가를 돕다 보니 오히려 제가 도움을 받는 것 같아요. 마음이 젊어지고 집에만 있을 때보다 훨씬 활기가 생겼습니다. 돈은 적게 들어도 마음을 채우는 취미, 그게 진짜 오래가는 취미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취미가 좋을까요? 첫째, 건강을 지켜주는 취미. 걷기, 가벼운 체조, 요가처럼 몸을 움직이는 활동이면 충분합니다. 둘째, 사람을 이어주는 취미. 혼자만 하는 게 아니라 함께 할 수 있는 활동이 오래갑니다. 작은 동호회, 마을 모임, 봉사활동 같은 것들이죠. 셋째, 돈이 적게 드는 취미. 독서, 글쓰기, 그림, 음악 같은 활동은 지갑은 지켜주고 마음은 넉넉하게 해줍니다. 여러분, 취미는 지갑을 비우는 게 아니라 마음을 채우는 데 있어야 합니다. 잠깐의 즐거움이 내일의 짐이 되어서는 안 되겠지요. 한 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복은 많은 소유에서 오지 않는다. 오히려 소박한 즐거움이 오래도록 행복을 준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는 돈을 쓰는 취미보다 삶을 풍요롭게 하는 취미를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지갑이 가벼워져도 마음이 무거워지는 취미는 피하고, 지갑은 가벼워도 마음이 든든해지는 취미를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노후 30년을 행복하게 만드는 진짜 친구가 되어줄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노후에 절대 돈을 쓰면 안 되는 5가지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남들에게 보이기 위한 소비, 끝이 없는 자녀와 손주 지원, 무리한 부동산 투자, 필요 이상의 보험, 그리고 돈만 잡아먹는 고가의 취미까지. 이 5가지만 피하셔도 우리의 노후는 훨씬 더 든든해지고 여유로워질 것입니다. 노후의 행복은 거창한 데서 오지 않습니다. 많은 것을 가지는 데서 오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불필요한 것을 줄이고 꼭 필요한 것만 남길 때 마음이 가벼워지고 삶이 편안해집니다. 여러분의 지갑이 든든해야 마음이 든든하고 마음이 든든해야 하루하루가 행복해집니다. 그리고 그 행복은 결국 가족에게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전해집니다. 오늘의 노후산책이 여러분께 작은 울림이 되길 바랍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언제나 지혜롭고 따뜻하며 무엇보다 후회 없는 시간으로 채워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